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 1월 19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이 비추기를 기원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병고침을 받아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5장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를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리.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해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목하는 것에 반드시 끌려가게 되기 때문에 바라보는 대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에 물 위로 걸을 수 있었지만 무섭게 휘몰아치는 풍랑을 바라보는 순간 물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면 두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도 종일 예수님만 바라봄으로 승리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 따라 읽어봅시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종일 마음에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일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옵소서. 유튜브 방송을 통하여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많은 영혼이 구원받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을 온갖 염병과 사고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사회 안전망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격무에 시달리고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